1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9차 쿠폰 영상이 드디어 내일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번에도 좋은 보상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쿠폰 알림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일은 오후 2시부터 시작되며 일요일은 오후 3시부터 시작됩니다. 6월 27일에도 추가 쿠폰 알림이 있을 예정입니다. 3일 동안 진행되는 모든 쿠폰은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통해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아직 이 쿠폰 등록 안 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빨리 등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라모스와 함께하는 마초대리 PC방 7월 한 달 대리 사전 예약 받고 있습니다. 무료 대낙을 포함한 뭐든지 PC방 이벤트 다 참여해드리며 피파3 때부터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전통 있는 PC방 업체입니다. 라모스와 함께한 지 1주년을 맞이하여 6월달 마초대리 신청하신 분들 중 10명 추첨하여 7월 한 달 무료 PC방 대리 해드리겠습니다. 당첨자 10명 너무너무 축하드리며 10명께는 개인적으로 카톡 갔을 겁니다. 세 번째 소식은 피온삼국 플레이투게더 이벤트에 참여하시오. 넥슨캐시 추첨 보상에 당첨되신 구단주님을 안내해드립니다. 6월 15일부터 접속하신 모든 구단주님들께 1000FC를 드립니다. 다들 잘 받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피온삼국 1주차부터 4주차까지 1회 이상 이벤트 참여하신 구단주님들 중 6만 명을 추첨하여 넥슨캐시 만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확인 방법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저도 혹시 몰라서 확인해봤는데요. 계정 2개 중 계정 1개가 당첨되었습니다. 나이스! 당첨되면 쿠폰 번호를 알려주는데요. 이 쿠폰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 피파4 쿠폰 등록에 그대로 등록하시면 넥슨캐시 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